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빠르게 변하는 취업 트렌드에 발맞춰 현장 적응력과 실무 능력 향상을 위한 학생 맞춤형 표준 현장 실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습은 직무 관련 교육 시간에 따라 표준 및 자율 현장 실습으로 나눠집니다. 표준 현장 실습은 실습기관의 근무제 형태와 동일한 기준으로 운영되며 실습 지원비는 기업에서 최저임금의 75% 이상 지급돼야 실습이 가능합니다. 자율 현장 실습은 학교와 기관 간의 협의를 통해 운영기간 및 시간 등을 결정하며 동시에 포함이 되지 않으며 실습 시간 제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장 실습에 대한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이 실시되며 학생 실습 신청 시 학생 지도교수 동의서 첨부, 현장 실습 기간 중 실습기관에 방문하여 학생 면담 등의 방문 지도 진행, 실습 종료 전 학생 현장 실습 평가를 실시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현장 실습 시스템 매뉴얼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장 실습 지원 시스템 홈페이지에 접속 후 교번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My Page를 클릭한 뒤 왼쪽에 현장 실습 카테고리를 통해 관련 업무를 진행하면 됩니다. 현장 실습 카테고리 중 지도학생 목록 메뉴를 통해 현장 실습 지도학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장 실습 해당 연도와 학기를 선택 후 검색을 클릭하면 지도학생 확인이 가능하고 실습 정보의 보기를 클릭하면 실습 정보 상세 페이지가 새 창으로 열리게 됩니다. 실습 정보 페이지를 통해 지도학생의 현장 실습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각 항목별 내용도 확인 가능합니다. 현장 실습 카테고리 중 방문 학생 목록 메뉴를 통해 지도학생의 방문 지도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처음 작성 시에는 보고서 1에 작성하며 2차 작성 시에는 보고서 2에 작성하면 됩니다. 작성 버튼을 클릭하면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현장 실습 방문 지도 보고서 작성 방법입니다. 먼저 구분 항목에서 실적에 따른 항목을 체크합니다. 실습 기관은 표준 현장 실습 링크를 체크합니다. 단, 지도학생이 일학습 병행으로 현장 실습을 하는 경우는 IPP 항목을 체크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지도 방문한 일시 및 장소를 작성하고 방문 지도 결과를 작성하면 됩니다.
학생 지도 영역으로 신청할 경우 출장 명령서, 영수증, 서명부 파일을 첨부하시고 현장 실습 방문지도 출장비 신청할 경우에는 출장 명령서, 영수증 파일을 첨부해야 합니다. 온라인 지도의 경우 출장 명령서에 온라인 방문지도 신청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서명을 클릭하여 전자서명을 한 뒤 저장 제출을 클릭하면 보고서 제출이 완료됩니다. 방문지도 보고서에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보고서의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 가능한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보고서 내용 수정 후 저장 제출을 클릭하면 수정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학점 부여 방법입니다. 현장 실습 카테고리 내에 학점 부여 메뉴를 클릭합니다. 현장 실습 해당 연도와 학기를 선택한 후 검색을 클릭하면 지도 학생을 확인하고 학생의 학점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새 창이 열리게 됩니다. 교수 평가를 진행하기 전 실습 학생의 종합보고서 내용 확인 후 하단의 지도교수 서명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이 작성한 종합보고서 및 실습일지 확인하여 교수평가를 진행하면 됩니다. 새창 페이지 내 교수평가 메뉴에서 성적을 입력하고 지도교수 서명 아이콘을 클릭하면 평가가 완료됩니다. 현장 실습 평가는 100점 기준으로 지도교수 40점, 실습기업 담당자 60점으로 구성되며 합산 점수가 80점 이상인 경우에만 패스로 처리되어 현장 실습 학점으로 인정됩니다. 교수평가 완료 후 학점 인정서 항목 클릭하시면 지도학생의 학점 인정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점 확인 후 지도교수 확인 항목에 서명 아이콘을 클릭하여 전자서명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현장 실습 시스템 매뉴얼을 마치겠습니다. 매뉴얼 및 현장 실습 관련 문의사항은 현장실습 지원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